바람만 있다면 난 어디든지 갈수 있어 지켜줘 명예운전수 현실이 아닌 것 같아 난 지금 게임 세상 속에 와있어 미쳤나 오오. What 서 러블리 What a lovely day What a e w i s n s m 다스러다 우리가 1등이야 쩌니보이 점점 이상해져간다 오오오 오 아니보이, 점점 이상해져 간다. 도착했습니다. 블루라군 투. Yeah.